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한솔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 어떤 말씀 묵상하셨어요? 저는 에스겔서를 통해서 많은 은혜 받았는데요. 특히 유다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하심에 감동하고 감격했습니다. 이 방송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박이스라엘 원장님의 능력의 기도와 함께 회복의 놀라운 사랑의 체험이 있는 시간이길 소망합니다. 이 시대의 에스겔 선지자라고 오늘은 소개하겠습니다. 박이스라엘 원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제가 에스겔 선지자라고 소개했습니다.
네.
마음에 드신가요?
네, 마음에 듭니다.
네, 원장님도 에스겔 선지자처럼 꿈과 환상 많이 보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
에스겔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에 거기 가서 택함을 받아가지고 유다 백성들에게 말을 했는데요. 어떻게 말을 했냐면은 너희들이 왜 여기 끌려왔냐 하면은 이러이러한 것을 잘못해서 끌려온 거야.
네. 그렇죠.
저는 정말 비슷한 그런 선지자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잘못된 것은 이와 이와 같은 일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아니하면은 병도 안 들고 가난하지도 않고 나라도 평안해져.
아멘. 아멘.
이렇게 말하는 에스겔 선지자하고 비슷합니다.
아멘.
네.
제가 소개를 잘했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원장님을 만나면 그 회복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아멘. 주께서 하십니다.
아멘. 네, 원장님 한 주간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한데요.
재밌게 지냈어요.
네.
이번에는요, 온 집안에다 꽃을 잔뜩 심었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은 참으로 주의 종에게는 재밌는 일이 많아요.
네.
왜냐하면은 주의 일을 하려면 돈도 필요하고 옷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게 되던 어느 날 따로따로 옵니다.
네.
돈 따로, 옷 따로, 꽃 따로. 저는 꽃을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아멘.
네, 작년부터 광주에 있는 어떤 우리 전도사님 한 분이 꽃을 사고 꽃을 캐서 올려보내기를 시작을 했는데요. 몇 차를 올려보내가지고 우리 집이 환하게 만들어졌었거든요.
네. 와.
그런데 올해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음.
우리는 포천은 춥기 때문에 빨리 안 납니다. 빨리 안 나오는데 광주는 따뜻하기 때문에 빨리 나와요.
네.
그 꽃을 공수를 하는데 벌써 2차례 공수를 했고요.
그렇군요. 와.
이번 주 내내 그 우리 전도사님이 갖다 줘서 꽃을 베델에 환하게 심어가지고 아름답게 만들어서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을 하러 오는 종들과 백성들이 영혼이 치유할 때 그게 보조가 될 수 있도록 그것을 혼자 꽃을 이렇게 많이 심었답니다.
네. 그래서 더 아름다워지신 것 같아요. 원래 아름다우신데 행복한 꽃들하고 그 아름다운 꽃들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다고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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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찍기는 했는데요.
네, 베델 TV를 개국하셨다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잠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베델TV를 열게 된 이유는요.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과 꿈 환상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라는 걸 알게 하는 성경으로 해석하는 꿈 환상 해석반을 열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을 통해서 우리의 고통과 아픔이 기도할 때는 방을 그냥 청소하는 거고요.
네.
금식을 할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물 청소하는 겁니다.
대청소 말씀이시군요.
대청소를 하는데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물에다가 뜨거운 물을 뿌려가지고 그 물을 가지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게 금식이에요.
아우, 생각만 해도 개운하네요. 아멘.
이것을 이 두 가지를 알리려고 우리가 순종을 하는데 잘 모르기 때문에 성경으로 해석하는 꿈과 환상을 가지고 그걸 해석해서 순종의 길을 알려드리고 있는 그런 일을 20년 동안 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계속 하다 보니까 이 꿈과 환상이 성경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네.
그래서 성경으로 해석하는 꿈 환상 코너를 열었답니다.
그러셨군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요즘 1인 방송 시대지 않습니까?
네네,
크리에이티브들이 아주 인기 직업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럼 원장님도 그 대열에 한 발 들어서셨군요.
네, 네네.
어떤 컨텐츠들을 대체로 촬영하시나요? 방금 말씀하신 그 꿈과 환상만 촬영을 하시나요?
꿈과 환상도 하고요.
네.
이제 금식도 가르치고요.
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꿈 환상을 알려오면은 그걸 가서 그 해석도 해주고 또 그 방송을 열다 보니까 전화가 와가지고 꿈 해석해 달라고 해놓은 분들이 생겼어요.
네. 네. 네.
그것은 뭐냐면 순종의 길을 열어드리기 때문에 돈 문제, 건강 문제, 자식 문제, 가정 문제 이런 지금 건강 문제들의 키가 됩니다.
네.
불순종의 길을 가면은 병이 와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불순종의 길을 가면 돈이 사라져요.
네. 그렇죠.
네, 불순종의 길을 가면 자녀가 어려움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이 불순종하고 관계가 돼 있어요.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불순종과 성경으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것이냐, 이거를 꿈과 환상을 가지고 성경으로 가서 개인의 지도를 해드립니다.
네. 아멘.
네, 그렇게 되면 개인의 문제가 싹싹 해결돼요.
저는 어저께 에스겔서를 읽고 와서 그런지 말씀이 쏙쏙 제게 들어오네요.
네, 할렐루야.
<laughs> 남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견책하시고 끝없이 말씀하셨는데 끝없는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그렇게 결국은 포로 생활을 당할 수밖에 없었죠.
네네. 그러죠. 네. 네. 그래서 저를 통해서 하고 계시는 일은 뭐냐면은 지금 병이 났어요.
네.
그럼 이 병 치료를 하잖아요. 그럼 병만 치료하면 다른 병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근원이 뭐냐면은 기도가 회개와 용서입니다.
아멘.
저는 한 번도 회개하고 용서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기도만을 했어요. 기도만을 한 7, 8년을 하고 났더니 가정이 깨져버렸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나서 가정을 회복하는데 13년 걸렸어요. 13년 걸려 지금은 이제 우리 남편께서 돌아오셔서 멋진 목사님이 돼 계십니다.
축하합니다.
네.
<laughs>
그런데 그 과정에 제가 성경을 20년 동안 읽으면서 알아낸 게 있어요. 아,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달라고만 하는 거예요. 달라고만 해갖고는 안 됩니다. 회개하고 용서해야 됩니다. 회개하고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도 뭐냐면은 금식이 회개하고 용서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방 청소를 그냥 했고 한 달에 한 번씩 물 청소를 따끈따끈하게 하는 것이 바로 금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가지를 딱 병행을 하다 보니까 제 가정도 회복이 됐고 지금 사랑하는 자들이 모두 모두 회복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멘.
저를 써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그렇게 꿈과 환상 또 여러 가지 케이스를 설명도 해주시고 또 재미난 영상 제가 접했습니다.
네. 네.
감자 캐는 날 뭐 이런 거 다양한 기도원의 소식을 유튜브를 통해서 전하고 계시군요.
<laughs> 네. 네.
네.
우리가 농사를 한 7, 8천 평 짓습니다.
아, 네.
이렇게 많이 짓는데 이제 그걸 알려가지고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드립니다.
재밌으시겠네요. 아, 네.
네.
<laughs>
감자가 얼마나 맛있냐면은 농약 안 치고 농약은 0.2%만 칩니다.
아, 네.
그렇게 하고 고추에 주로 치고요. 다른 것은 다 안 쳐요. 안 치고 제초제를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요. 땅에다가 10년 이상.
와, 쉽지 않으실 텐데요.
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초제를 치지 않고 이게 딱 식물이 나오면은 맛이 전혀 달라요. 오이가 오이, 옛날 오이 맛이 나고요. 감자가 옛날 감자 맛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맛있어 하는지 그래서 알려드리고 정말로 잡수고 싶으면 돈 안 받습니다. 그냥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은요, 원장님께서 출연하고 계시는 벧엘 TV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사연 함께 만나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기도 사연은요, 광주에서 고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원장님, 저희 부부는 의견이 맞지 않아 매일 싸웁니다. 그러니 건강도 점점 나빠지고 내가 왜 살아야 하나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도대체 해결의 기미가 보이질 않네요. 가슴이 너무 답답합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라는 사연입니다. 네, 참 공감이 너무 많이 되는 <laughs> 네, 사연입니다.
네.
서로 다른 남녀가 20년, 30년, 길게는 40년까지 서로 따로 살다가 함께 사니 저도 참 치열하게 많이 <laughs> 싸웠는데요. 이 부부에게 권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치열하게 싸우다가 이혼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이혼하지 않고 사신 걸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이혼을 하고 나서 20년 동안 성경을 읽으면서 알아냈습니다. 알아냈는데 뭘 알아냈냐면은 말 한마디에 사람이 삐진다는 거. 이 부부가 날마다 집에 함께 있는데 이 말 한마디가 남편과 아내의 마음을 뒤집고 편안하게 하고 둘 중에 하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네.
모든 문제가 어디서부터 오냐면 말에서부터 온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는 입술의 열매를 짓는 나 여호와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시편 1편에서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마라 이렇게 말씀이 돼 있어요. 근데 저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치료받습니다. 가정이. 이유는 뭐냐면 말꼬리를 올리지 말아주세요.
네.
남편이나 아내가 말을 하면은 왜요? 이렇게 묻습니다. <laughs> 그럼 이게 뱀꼬리가 돼가지고 사람을 콱 찌릅니다.
<laughs> 네. 네.
그런데 무슨 말을 이제 물으면은 아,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말을 해도 되거든요.
네.
근데 우리 모두 대답이 왜요? 그 왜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대답.
<laughs> 네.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저를 통해서 알게 됐고 제가 그걸 고친 다음에 우리 가정이 회복이 됐고 저를 만난 모든 사람이 회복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는 말입니다. 한 가지는 얼굴입니다. 얼굴. 시편 1편 1절을 말씀드렸잖아요. 또 이사야서 28장 22절에 있습니다. 이거는 오만한 자가 나옵니다. 오만한 자.
네.
오만한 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웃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 웃지 못하는 사람 옆에는 앉지 말라는 거야. 왜? 얼마나 무서워요. 어?
네.
그런데 제가 웃음 운동을 계속합니다. 금식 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웃으면 복이 와요. 그리고 웃음에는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저 남편이 바라볼 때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좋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나는 마음은 좋은데 우리가 다 마음으로는 사랑합니다.
<laughs>
그런 어디로 사랑을 못하냐는 거야. 바로 이 오만한 얼굴입니다. 성경에도 오만한 자는 더욱더 결박이 단단해질 것이고 웃는 자는 복을 받는다고 돼 있어요.
그렇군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의 기본입니다.
아멘.
두 번째 희락.
아멘.
그래서 저는 하늘에서 말하기를 희락가라고 합니다.
네. <laughs>
어려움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웃습니다. 왜? 이 어려움을 저 사람한테 보여주지 않고 쉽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
근데 막 인상을 쓰면은 더욱더 단단해집니다. 저 사람이 나를 더욱더 멀리 갑니다.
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마라 그랬어요.
네.
근데 웃지 않는 사람 옆에 앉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내가 웃으면은 사람이 앉겠죠?
아멘.
앉으면 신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앉으면은요, 그 사람이 선물도 갖다 주고 돈도 갖다 주고 사랑도 해주고 얼마나 나를 좋아하는지 몰라요.
네.
저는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복둥입니다. 저는 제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네.
그 얘기는 제가 학교를 할 때는 아들하고 교수를 합니다.
<laughs> 네.
방송을 할 때는 우리 딸하고 방송을 합니다.
네.
얼마나 멋짐. 이런 인생이 어디 있어요. 우리 아들, 딸을 제가 다 얻었어요. 얻었는데 뭘 얻은지 아세요? 이 얼굴로 얻었어요.
네.
아들 사랑해, 딸 사랑해. 이 웃는 얼굴로 우리 아들, 딸을 얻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네. 와, 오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네.
근데 사실 아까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들이 어떤 큰 기업에서 나는 이렇게 성공했어 라고 말씀하시는 그 사장님들의 말씀들, CEO들의 말씀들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일을 하는 엄마고 그다음에 가정에서도 제가 역할이 있는 사람으로서 밖에서는 막 이렇게 웃고 들어가는데요. 집에 들어가면서부터 피곤함이.
네.
<laughs> 그래서 가정 안에서 그렇게 화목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왜 그러냐면은 제가 해보니까 집은 쉬는 곳입니다.
네.
쉬는 곳인데 저는 남자 역할을 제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더라고요.
집에 딱 쉬러 들어가는데 딸이 아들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인상 써버려요. 처음에 그랬어요. 근데 이것을 계속 훈련했습니다. 피곤해도 몸을 풀지 않고 그들을 받아주는 겁니다. 웃어주고 사랑해주고 하다 보니까 내 가족이 하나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집안의 평안은 어디 있냐면은 아내의 얼굴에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남편이 마음에 안 든다고 인상을 쓰면 남자는 보는 대로만 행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 아내는 나한테 인상을 써. 그리고 남자들이 뭐라고 하느냐면은 남편들이 우리 아내는 돈 달라고 할 때만 웃어. <laughs> 이렇게 합니다.
<laughs> 그럼요.
<laughs> 사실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돈 주고 나면 안 웃는다는 거예요.
네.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돈을 찔끔찔끔 주는 거죠. <laughs> 그래서 나갈 때 웃어주고 들어갈 때 웃어주고 그리고 밥을 차려서 빨리 쉬게 해주는 게 가정의 기본이에요.
<laughs> 네.
조금 화나는 것이 있잖아요. 조금 참고 베개 밑 송사를 하는 겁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남편은 평생 행복하게 그 호주머니 것을 다 내 아내한테 갖다 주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남자고요. 하나님께서 남자는 곰이라 그래요. 그리고 여자는 여우라고 그럽니다.
네.
누가 먼저 잘해야 될까요?
돕는 배필입니다. 여우.
아멘.
네. <laughs>
<laughs> 바로 여우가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아내가 세우기 때문에 자, 두 가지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웃어주는 거.
네.
말꼬리를 절대 올리지 않는 거.
여보 알았어요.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말을 하면은 가정의 바로 분위기가 싹 달라집니다.
<laughs>
이 두 가지만 가지면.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훌륭한 권면의 말씀과 함께 이제 마무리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우리 집사님 가정에 이처럼 고통이 있다고 해서 권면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딸에게 지혜를 주시고 여우 같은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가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고 남편을 잘 섬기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배우는 것이 그렇게 배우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멘.
이제는 말을 유순하게 하고 남편에게 웃어줌으로 이 가정에 화목한 은혜가 생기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딸이 건강도 안 좋다고 하니 자신이 먼저 웃으며 이 건강이 회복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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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하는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행복하고 사랑하는 아내가 그 남편을 보좌하며 행복해하는 이 귀한 가정, 이 두 분의 가정뿐만이 아니라 이 민족의 전체 가정에 역사가 미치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행복한 가정을 우리가 돌려드릴 때에 우리가 돈 문제, 건강 문제, 자식 문제, 가정 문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이 가정에도 이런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이 가정을 괴롭히고 있는 이 더럽고 악한 귀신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악하고 더러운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버지, 이 가정에 회복을 주시고 이 민족의 가정에 회복을 주셔서 이혼이 멈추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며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 두 가지로부터 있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은 대학을 진학할 때도 면접을 봅니다. 면접을 잘 보기 위해서 학원에서 많은 돈을 내고 이런 걸 배운다고 합니다.
아멘.
웃는 얼굴, 아름다운 말과 말투, 마찬가지로 회사에 면접을 볼 때도 면접 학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내면서 성공하려고 함께 배웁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가정의 성공을 위해서 거울을 보면서 오늘 배운 거 두 가지 표정과 말투 연습해보면 어떨까요? 그럴 때 함께 귀신도 확, 사단도 확, 어두움도 확 물리쳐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음 사연 함께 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사연은 군산에서 무명으로 주셨습니다. 직장을 다니며 아이를 돌보지 못했습니다. 대학까지 잘 진학은 했는데 갑자기 학교를 관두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네요.
아이가 우울증인지 병원에서도 약을 먹자고 합니다. 원장님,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능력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사연입니다.
아멘. 네. 자녀들의 문제 너무 고통스럽죠?
네, 고통스럽죠.
요즘 엄마와 할머니에게 상담을 해보면은 이 자녀들의 우울증 문제, 갑자기 애가 막 이상해져 버리고 뒤집어져 버리고 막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 버리고 아니면 컴퓨터에 빠져버리고 방에서 문 닫고 안 나와버리고 이런 상담을 엄청 많이 합니다.
네. 네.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네.
전체 사회적인 문제입니다, 지금. 근데 이것들이 이제 아기 때부터 엄마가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이를 잘 못 돌보는 경향이 있었더라고요. 그럼 이 아이가 누구한테가 말을 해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를 하지 못하는 때문에 귀신이 들어가서 내장돼 있는 거예요, 지금 속에가.
네. 네.
내장돼 있다가 폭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일을 하고 계신 분들도 저녁에 꼭 오시면은 애기한테 물어서 애기의 그 고통을 해소를 해줘야 돼요. 제가 우리 애손자를 봅니다.
네.
우리 애손자, 친손자를 제가 밤에 데리고 같이 잠을 자는데 우리 애손자가 하루는 엄마 억울해 억울해 막 억울해 억울해.
네.
이 딸을 닮은 지금 저기 우리 손자입니다. 억울하다니까는 제가 데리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얘야, 예수님은 더 억울하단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억울하셨겠냐. 할머니 맞아. 아니 1분도 안 지났어요. 맞다고 해놓고 억울해 억울해 막 하고 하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엄마한테 갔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을 생각해라. <laughs> 또 그러니까 일초 있다가 억울해 억울해 그래서 자, 뭐 때문에 억울하냐. 억울하게 하는 게 누구냐. 그래서 제가 이제 데리고 일어났어요. 일어나가지고 자기 숙모한테 갔습니다. 자기 이제 저기 사촌 형제들이죠. 그래서 숙모한테 가가지고 얘야, 얘가 이렇게 억울하다고 하는데 너 때문에 억울하다고 한다.
음.
그러니 이 아이를 풀어줘라. 그랬더니 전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무조건 말하면 돼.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자, 미안해. 이렇게 두 마디만 해라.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한테 그렇게 말했어요. 미안해. 설문아 미안해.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애기가 쑥 풀어져 가지고 이제 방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엄마한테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제가 들어보니까 엄마, 오늘은 누가 가장 억울해?
음.
누가 가장 억울한 거야? 이렇게 물었어요. 이 아이가 이제 너무 억울해가지고 엄마한테 위로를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을 생각해라. <laughs> 또 이러는 거예요. 제가 들어보니까. 그래서 설마 오늘은 네가 제일 억울하다.
<laughs>
오늘 네가 예수님보다 더 억울해. 그러니까요. 자자. 고쳤어요. 이게 무슨 사건이냐.
마음이 풀렸군요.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요. 아이들 억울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아이를 울며 재우면 큰일 납니다.
아기가 왜 우는지 이유를 어렸을 때부터 잘 보셔가지고 그걸 풀어줘서 재워야 돼요.
음.
저는 아주 이번에 놀라운 것을 이제까지도 그렇게 해왔지만은 우리 예손자를 통하여 큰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아이가, 자, 우리는 억울한 사람이 예수님보다 더 억울한 사람이 없죠.
음.
그러나 이 아이는 예수님을 생각하기에 너무 거리가 멀어요. 근데 엄마와 할머니는 예수님을 갖다 들이댔어요.
음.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안 돼가지고 가서 풀어주고 네가 가장 억울하다고 인정을 해줬어요.
음.
행복하게 딱 잠을 잤어요, 얘가요. 그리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된 줄 아세요? 행복하게 저를 찾아왔어요.
네.
저한테 볼을 비비면서 할머니 잘 주무셨어요?
아이고. <laughs>
그럼 그럼 잘 잤지. 너도 잘 잤지? 그랬더니 네 할머니 저 학교 갔다 올게요.
음.
그러고 나갔어요. 자, 이런 그때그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아이를 행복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음.
참아! 예수 믿으니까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예수님 참으면 안 돼요. 예수님만 참으면 돼요. 절대로 예수 믿는 아이들을 참으라고 하시면 안 돼요. 무엇이 문제인가를 반드시 밝혀가지고 둘이 싸웠으면 둘이 화해를 시켜줘야 합니다.
음.
둘 다 잘못했기 때문에 둘 다 화해를 시켜주고 회개를 시켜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애기들이 바로 풀어지고요. 이런 억울한 일이 유치원에서나 학교에서나 있었을 때 엄마가 반드시 나서서 그 일을 해결을 해주셔야지 이것이 딱 그때 귀신이 들어가요.
음.
그럼 이게 누르고 누르고 누르다가 애기가 힘이 없잖아요.
네.
약간 자기들이 클 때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애들이 이렇게 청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애기 때부터 억울한 것을 반드시 풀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 믿는 아이들한테 무조건 참으라고 하지 마세요. 어떻게 참습니까, 애기들이. 그러니까 참다 보니까 해결이 안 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절대 참으라고 하지 마시고 애기들을 해결을 해주시고 억울하다 그러면 가서 풀어주시고 이런 일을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아, 아.
그러면 애기들이 행복하게 자랍니다. 예, 예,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문제가 너무 많고 어린아이들의 문제도 너무 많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정신질환이 일어나고 이 청년때가 되면 감당할 수 없게 일어나서 얼마나 많은 부모님들이 고통을 당하며 그 기도하다 안 되고 금식해도 안 돼서 얼마나 어려움을 당한지 모릅니다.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미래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런 일을 당하지 않도록 부모님들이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아버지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밖에 아버지 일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아이들을 잘 기르는 것이 우리의 복이요, 우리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바라보며 해결해 줘야 되는 것이 부모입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우리 부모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키를 주시고 사랑하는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 이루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는 반드시 나와 같은 자녀가 이 땅에 있어서 이 땅을 능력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너무나 많은 고통과 아픔, 우울증, 정신 환자들이 너무나 많아서 정말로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어머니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러한 지혜와 은총을 허락해 주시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 어머니에게 은혜를 내리시고 이 아이를 붙잡고 있는 이 더러운 귀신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버지여, 사랑하는 자들의 그 아픔과 고통을 하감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 민족이 정말의 성경의 나라가 되어서 행복한 나라, 희락의 나라, 복된 나라, 사랑의 나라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전해지는 대한민국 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마음을 위로하시고 사랑하는 딸아 오늘 치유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이 더러운 귀신들아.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신질환이 처음에 오는 이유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사건이 왔을 때 사람들은 힘이 듭니다. 그런데 그 일이 다 해결이 되기 전에 또 감당할 수 없는 사건이 왔을 때 우울증이라든지 정신질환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기도만 했었어요.
네.
근데 플러스 금식을 부모님이 시작을 하시는 겁니다.
아멘.
부모님이 시작을 하셔가지고 이 아이를 데리고 와서 금식을 하시게 되면요, 약 1년 정도 되면 거의 90% 치료됩니다.
아멘.
네, 그 치료법을 지금 말씀을 안 해드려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요.
할렐루야. 아멘.
네, 이번에도 벌쩍벌쩍 뛰는 아이 하나를 열흘을 금식시켜가지고 숨 죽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너무 감사한 거죠. 이것이 이제 같이 병행이 되시면은 행복한 가정을 한 1, 2년 뒤에는 반드시 보게 됩니다.
아멘. 아멘.
네.
원장님 말씀 정말 맞는 말씀이십니다.
네.
모든 병들이 다 가족이 함께 짊어져야겠지만 특별히 정신질환은 가족들로 비롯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아이의 고통을, 그 가족의 고통을 다 해결해 주지는 못하지만 소통과 인정을 통해서 조금 줄여줄 수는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오늘 함께 힘내서 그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소통과 인정 함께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기도 받으신 분들 또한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셨던 모든 분들에게도 이와 같은 소통과 인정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집안의 어두움이 물리쳐졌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원장님, 오늘도 금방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네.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 뵐 때까지 또 능력의 기도 멈추지 않으시길 믿고 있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에스겔서 39장 25절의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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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의 기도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열심의 사랑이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